오늘도 광화문 애국운동에 참여해주신 애국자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너무 고맙습니다.
문재인을 구속하라! 문재인을 구속하라! 문재인을 구속하라! 이재명을 구속하라! 이재명을 구속하라!
뭉치자! 뭉치자! 싸우자! 싸우자! 이기자! 이기자! 대한민국이 이겼습니다! 언제나 자유 대한민국 최고야.
여러분 사랑합니다. 여러분이 있기 때문에 자유 대한민국이 지켜지는 것입니다.
천하동인 일 호 수익이 누구 거다? 이재명이다. 이러다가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지구상에서 사라질까 걱정입니다.
반역자 놈들을 모조리 몰아내자!
정국환 목사가 없었더라면 우리는 공산당이 됐을 겁니다, 여러분.
목숨 걸고 대한민국에 찾아온 탈북민입니다. 자유와 인권, 자유민주주의 소중함을 누구보다도 더 잘 아는 우리들이기에 조국을 지키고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그 길에 우리 모두 싸우자! 싸우자! 자유통일 만세! 만세!
이스라엘 핵무기를 가지고 있으니까 아랍의 어떤 나라도 이스라엘을 건드리지 못하는 것처럼 대한민국도 이제는 윤석열 대통령으로 하여금 핵무장을 선언하도록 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 보혈 피로 주사파를 다 태워버립시다.
다음은 오늘
윤 대통령은 계엄령을 선포하고 불법 파업하는 인간들 모두 잡아들여라! 잡아들여라! 잡아들여라!
적화되면 종교인들부터 죽입니다. 그 최천 맨 앞에 전광훈 목사님이 계셔서 이런 오늘 우리가 보수 정권이 된 걸 저는 확신을 합니다.
Do that, of course.
아니, 민노총이란 주제가 체제를 전환시키겠다, 이러한 구호를 거는 자체가 저놈들은 다 반역자들입니다.
And this K C T U as a member, they're trying to go for a systematic reform.
반역자.
And the fact that they say this out loud
최근 들어서 김정은 위원장의 동생인 김여정 부부장이 대남 공세에 직접 나서는 빈도가 잦아지고 있습니다.
김여정 북한 노동당 부부장이 우리나라와 미국이 대북 독자 제재를 추진하는 것에 반발하며 윤석열 대통령을 향해 막말을 쏟아냈습니다. 윤석열 천치 바보들이 위태로운 상황을 만든다며 국민들이 왜 그대로 보고만 있냐고도 했습니다.
나는 저 남조선 졸개들이 노는 짓을 볼 때마다 매번 아연해짐을 금할 수 없다. 미국이 던져주는 뼈다귀나 갉아먹으며 돌아치는 들개에 불과한 남조선 것들이 제 주제에 우리에게 도대체 무엇을 어떻게 제재하겠다는 것인지 정말 보다보다 이제는 별꼴까지 다 보게 된다. 국민들은 윤석열 저 천치바보들이 들어앉아 자꾸만 위태로운 상황을 만들어가는 정권에 왜 그대로 보고만 있는지 모를 일이다. 그래도 문재인이 앉아 해먹을 때에는 적어도 서울이 우리의 과녁은 아니었다. 뻔뻔스럽고 우매한 것들에게 다시 한번 경고한다. 미국과 남조선 졸개들이 우리에 대한 제재 압박에 필사적으로 매어 달릴수록 우리의 적개심과 분노는 더욱 커질 것이며 그것은 그대로 저들의 숨통을 조이는 올가미로 될 것이다.
자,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 나이도 어린 김여정이가 왜 이렇게 말들을 할까요?
to the respected citizens, this young woman, Kim Yo-jong, why do she, why does she say those words
한국 안에 있는 국민들 중에 절반 가까이가 김여정 말을 따르는 사람이 있기 때문입니다.
regarding the citizens inside Korea? Because half our population is following her words.
그러므로 주사파들은 빨리 전향해야 되는 것입니다.
That is why these Juche forces must convert.
우리는 미우나 고우나 우리가 투표하여 뽑은 윤석열 대통령의 말을 따라야 되는 것입니다.
And because we still, we have voted, we must follow President Yoon Suk-yeol that we have.